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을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핵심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아코인 분석 영상이고요. 이 시아코인은 정말 대박 종목이긴 한데 지금 강하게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굉장히 중요해진 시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제가 이틀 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어제 영상에서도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정이 나오는 이런 시점에서 내가 매수를 하면 떨어지고, 자, 매도를 하면 또 살짝 반등을 하는 것 같아서 매수를 했는데 또다시 한번 떨어지고, 자, 이런 악순환의 반복이 계속될 수 있는 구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지지자리, 매수 맥점을 파악을 하시고 진입하시는 것이 맞겠고요. 자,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 알트코인 시장을 비롯해서 시아코인, 이번 조정이 끝나면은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지금 이 조정은 뭐다? 단순 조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단순 조정 구간만 벗어나게 된다면 굉장히 큰 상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당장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잘만 매수하게 된다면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시아코인이 일 원이 안 되는 가격에서 무려 구십 원까지 올랐었죠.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 배 이상 상승했었던 그런 엄청난 이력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우리가 매수를 잘하게 된다면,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잘 노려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시아코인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굉장히 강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죠. 먼저 왜 이 시점에 괜찮은 종목인지를 말씀드려보자면, 지난 최고점 구십칠 원에서 무려 이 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빠진 종목이고 다른 종목들보다 역대급으로 떨어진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아코인에서 상당히 강한 상승을 예상할 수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알에스아이 수치를 말씀드리면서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봉상으로 봤을 때 고점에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대략 팔십삼이 나오고 있던 그런 상황인데, 예전 상황 고점에서 알에스아이 수치가 칠십칠일 때 이때 한번 조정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칠십구일 때 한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의 고점, 굉장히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밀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구간에서 종목의 흔들림이 발생하기도 하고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조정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하락이 마무리되는 그런 시점일 텐데요.
하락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은 대략적으로 십 원 근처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번 조정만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매수 맥점을 만들어 주면서 올해 초처럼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만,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도 자, 이때 조정 마무리되고 강하게 치고 올라갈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이 완벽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팔사일사 공삼사팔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